봐봐. 내 이 녀석! 어허! 이 자식아! 야! 존나 씨발 같은 게임아! 씨발 강정호! 와, 내가 지금 얼마나 날리고 있는지 아느냐, 강정호 내 이놈! 애기분명장은 이제 진짜 진또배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왜 이게 메인 이벤트냐? 3억 8,880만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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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20억! 네! 바로 이겁니다. 저도 이걸 제가 왜 까게 됐는지는 잘 알지만, 자, 230개! 애기분명장은 230개면 뇌광 뽑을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제가 어떤 심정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심정으로 뇌광을 뽑으려고 하는 건지. 그것은 한결의 족같음입니다, 여러분. 내 몸속에는 수박바가 들어있습니다. 애기분명장은 당이 떨어져가지고 잠깐 아이스크림 가져온 것이에요. 아와와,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덩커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Get it. 야! 아, 족같아. 족같아. 씨발 같은 게임 진짜. 내가 씨발 무슨 부계원을 하겠다고. 아, 여자까지 해가지고 개같은 이거 씨발 하루 종일 까고 있는데 개같은 씨발 하루 종일 똥꼬쇼 해가지고 내가 지금 돈을 내가 얼마를 바닥에다가 버리고 있는 거야.
그래도 모른다. 아직 모른다. 버튼 하나 누를 때마다 살기 싫었는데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야, 이거 나오긴 하니? 이거 뇌강 나오긴 하니? 어?
함성 10초간 발사!
우리가 소원권 뽑는 느낌이 실검디.
갈땐 가더라도 스위트 캔디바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애기분 밑장은 담배 대신 스위트 캔디바 빠는 것이에요. 아와와 고맙습니다. 한 번만 더 까볼까? 안 잡아! 호박큐도 안 팔리는데 씨발 바큐가 나오냐! 와, 이거 뇌강이 씨발. 와, 이게 소원권을 까는 여러분들의 마음인가요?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소원권은 정가가 있잖아요. 전 이거 바인드 큐브 10개 모아봤자 아무것도 없다고요. 아니, 비터스 캔디바 켰는데 개같은 이거 키면 성공률 올라가는데. 아, 비터스가 아니고 스위트 캔디바. 비터스는 실패고. 음질이 안 좋아요? 던파 음질? 아, 그게 왜 그러냐면 던파가 씨발 <laughs> 죄송합니다. 던파가 폰게임이라 그래요. 됐다. 훨씬 고음질이 됐죠. 던파에서 소리를 안 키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제가 소리를 내면 되죠. 봐봐. 얍! 핫! 흡! 하! 야! 내 이놈! 내 이 녀석! 어허! 이 자식아!
야! 존나 씨발 같은 게임아! 씨발 강정호. 와, 내가 지금 얼마나 날리고 있는지 아느냐 강정호 내 이놈! 16억! 아, 내 머리! 아, 내 스트레스! 아, 미쳐버려! 아, 진짜 게임 좆같은 게임이다 진짜. 어우 쉣, 진짜 what the fuck 게임이다 진짜. 씨발 게임. 아, 98개 그냥 연타 갈게요. 좆같아서 안 되겠습니다. 저 더는 이 좆같음을 견딜 자신이 없어요. 가자. 20억 까기로 했으니까. 그래! 그래 얘들아, 20억 까기로 했으면 20억 까야 끝까지 나오지 않을까? 포켓몬 마스터가 될 거야! 와, 근데 진짜 역겹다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이거 왜 안 고쳐져? 이거 렉 걸렸어요. 야, 뭐야, OBS 맛 갔는데? 20억 이렇게 결국 날렸네. 야, 어떻게 20억을 깠는데 히든 칭호 하나 나온 거냐 지금? 모자 하나랑 히든 칭호 하나 나왔냐? 와, 이 진짜 미친 창렬 게임이구나 이거. 자, 결산 한번 해봅시다. 자, X키 눌러서 조이를 표시해 주십시오.
우와, 형장님. 그래도 계약이 많아졌겠네요.
닥쳐. 열받네. 오늘 방송 결론! 도박은 해롭다. 여러분들 도박하시지 말아라.